지난 구월 이십삼일 조현준 총학생회장과의 공약 중간 점검을 진행하였습니다. 특히 이번 인터뷰에서 중점적으로 물어본 점은 대학 평의원회, 회계특별위원회와 등록금 심의준비위원회에 대해 자세히 물어봤습니다. 먼저 조현준 총학생회장은 대학 평의원회에 대해서 구체적인 계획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 플랜도 있고 지금 하고 있는 거는 그 대학 평의원회 같은 경우에 현재 이 차까지인가가 열렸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맨 처음에 어, 그 등록금 심의위원회가 끝나고 바로 한 차례 열렸었고요.
예. 예.
그리고는 그 사월인가 오월 달에 한번 열렸었는데 제가 그때 이제 평의원, 아니, 어, 평의원회에 전달될 수 있도록 그때 공문을 제가 작성을 해서 보낸 상황이고 이제 재단 쪽에서 논의를 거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음.
이거를 뭐 총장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재단이랑 같이 이제 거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지금 그렇게 논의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예.
두 번째로 학생자치회계특별위원회에 대해서는 원래 한 학기마다 진행하려고 했지만 늦게 당선되어 일 년 전체로 회계 보고를 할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일 년 단위로 해서 전체 묶어서 이제 진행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선거 돌입 전, 그리고 선거는 이제 제가 그 이번에 전학대회 하면서 뭐 인준을 받겠지만 중선관 위원장을 맡게 될 것인데, 이렇게 맡게 됐을 때 이제 부총학생회장 주재로 해가지고 일 년 단위의 학생회비들을 전부 검토하는 것으로.
이걸 단과대별로 어떻게 하면 투명성을 좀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이제 그런 강구하는 방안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과학기술대학 자체적으로 이제 다 각 단대에서 회계 특별감사위원회를 실시를 했고, 그다음에 또 총학생회 입장에서는 이제 그런 각 단위나 이제 이렇게 하나 하나씩 하는 것보다 한 번에 이제 이제 십이월 말쯤에, 이제 십일월쯤에 선거 돌입하게 될 때 이제 그때쯤에 이제 아까 총학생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부총학생회장께서 주, 그 주도로 이제 부총학생 주도로 전체 단위, 그 다음에 전체 학과 그에 대한 이제 그런 회계, 회계 검사, 검사를 이제 진행할 예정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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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반기 전학대회에서 모든 단위가 회계보고를 진행을 했었거든요.
예. 예. 예.
그 같은 경우에 뭐 전학대회 제가 학교 다니면서 참여를 많이 해봤지만 단 한 번도 그런 식으로 모든 단위에서 회계보고를 했던 적은 없었어요.
예.
그것도 제가 그냥 강력하게 요구했던 주장이었고,
마지막으로 등록금 심의준비위원회와 관련해서는 칠월에 등록금 심의위원회 구조개편 회의를 진행했으며 요구사항으로 관련 분야 전문가 일 인과 한 해에 관해 회계사가 참여할 수 있도록 요청했습니다.
등록금 심의위원회의 구조 개편에 한번 회의를 진행을 했었어요.
구조 개편이요?
네, 구조 개편. 그 이 회에 걸쳐서 이제 진행을 했었는데 여름방학 때 진행을 했던 거죠.
네.
그때 진행을 했을 때, 어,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학생 측 관련 분야 전문가 일 위는 방청 허용, 네, 방청 허용, 그리고 저희가, 어, 요구했을 시에 이제 회계사를 일 회에 한해서 참여할 수 있도록 했다라고.
예. 방청허용이요? 네. 네.
이렇게 방청은 할 수 있는데 일 회에 거쳐서 한 번은 이제 등록금 심의위원회 뭐 오 차, 칠 차까지 열린다고 했을 때 사 차 정도에 일 회 참석시키는 것으로 해서 아예 이야기할 수 있는 것으로 했고요.
방청할 수 있는데. 네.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어, 여기에 자세한 관련 내용 같은 경우는 저, 저도 그때 뭐 정신없는 관계로 뭐 보고를 하진 못했지만 페이스북이나 커플존에 어, 그 굉장히 좋은 결과를 이끌어냈었던 게 있거든요.
예, 예.
학교 홈페이지 들어가서 회의록을 보시면은 오히려 더 빨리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 네.
그것도 그렇고 이제 등록금 책정을 위한 자료의 제한성 해제도 요구해서 받아들여졌던 것이 그 등록금 심의위원회 위원들이 거기 안암 기숙사에 한 사 박 오 일 정도 그 머물면서 자료를 전부 다 공개 열람을 하고, 그래서 외부로 누출되지는 못하지만, 그러니까 저희가 원했던 것도 이제 등록금이 어떻게 쓰였는지, 그리고 우리가 모든 자료를 열람할 수 있는 것이 뭐 첫 번째였거든요.
예, 예, 예. 음, 네. 네. 예.
사실 등록금 심의.
예. 다른 복지 공약으로는 현재 완료 단계에 진행되고 있는 남학생 휴게실 신설과 서울행 통합버스 사전 예약 제도, 학교 내 위험지대에 씨씨티비 설치가 이번 학기에 완벽하게 진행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무인 보관 락커 설치는 현재 예산 부족으로 학교 측에 이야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많은 학우들이 기대한 쿠스카드에 대해서는 할인을 못하는 대신 환급을 받을 수 있는 방식으로 대체했다고 밝혔습니다. 세종시와 관련된 공약으로 헐떡고개 보수공사는 시월 달에 세종시에서 재정비에 대한 예산을 편성하고 내년에 공사가 착수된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남은 학기에 총학생회가 남은 공약을 지킬 수 있을지에 대한 귀추가 주목됩니다. KDBS.